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그 인제이 카페에서 우리 매니저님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몇 년 동안 이 코로나 이후로 이제 문을 닫고 있다가 그간 주변에서 오픈을 해달라고 문의도 전화도 오고 그랬는데 쉽게 잘 못하고 있다가 이제 4월에 오픈을 앞두고 이제 준비하는 우리 매니저님하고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이제 로마서 14장 7절 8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말씀을 같이 읽으면서 나누었는데요. 이 말씀은 어떤 사람에게는 부담이 갈 수도 있는 말씀이다. 아, 그럼 내 인생은 뭐야? 다 주님을 위해서 하고 내 인생은 뭐야? 이렇게 부담을 갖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너무 웃음이 나고 너무 좋고 기분이 좋고 너무 행복하고 생각만 해도 막 기쁘고 그럴 수 있다. 전자는 종교 생활의 한 부분, 또 아직은 벗겨지지 않은 율법. 그래서 자기 인생은 자기 것이고 자기께 있어야지 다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 먹어야 되고 해야 된다는 것이 좀 뭔가 무겁게 느껴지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이 말씀이 읽어지면서 미소가 나오고, 그래, 내가 주님을 위해서 모든 걸 한다는 게 얼마나 큰 가치이고 행복인가. 사랑하는 분을 위해서 어떤 것도 주저하지 않고 하고 싶은 마음이 막 일어나면서 그런 마음이 막 들 거라고. 그래서 여기서 정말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행하기를 바란다고. 대전시에 있는 그 음악을 하는 시향악단의 단장님이 한 분 오셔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자기가 이렇게 세계적인 데를 많이 다녀봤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세계적으로 최고의 아름답다고, 너무 예쁘다고 그랬어요. 제가 그 말에 그럴 거라는 게 반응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환경과 뭐 이런 모든 분위기가 더 세련되고 이런 사람 그런 곳이 많겠죠. 그렇지만 이곳은 확실하게 주님의 맑은 영이 흐르는 곳이기 때문이라고.
주님께서 변변한 옷이 없이 지냈어도 그분 내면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그 찬란한 아름다움 때문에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분이 우리 예수님이듯이 우리는 이 성전에 이 카페 뜰에 예수님을 담고 예수님의 그 모든 아름다움이 흘러가기를 진정으로 소원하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게 느낄 거라고, 느끼는 게 맞다고 그렇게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저나 또 매니저님이나 또 우리 디렉터님이나 다 정말 이렇게 이 아름다운 곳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을 너무 기뻐가지고 형용할 수 없는 기쁨으로 하자고. 주님을 위해서 한다는 것, 주님의 소유라는 것 자체가, 주님의 것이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우리에게 행복이고 기쁨을 주는지 모른다고. 우리 감사기도로부터 시작하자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우리 여러분도 정말 모든 것을 주님을 위해서, 주님 때문에, 주님이 쳐다보니까, 주님께서 나의 이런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시니까 막 거기에 힘을 얻어가지고 신난 어린아이 같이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 빛날 것이고요. 그리고 기쁨이 있을 것이고 에너지가 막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자체로, 삶 자체로, 삶의 예배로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